이런 눈곱을 그냥 방치한 사람의 최후.
약학박사의 성분배합 바른뉴트리.
눈곱은 눈의 분비물이나 먼지, 이물질 등이 뭉친 덩어리로 매일 자연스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안구의 감염 혹은 염증 반응이 발생된다면 평상시와 다른 양과 색깔, 정도의 눈곱이 나타날 수 있어요. 바이러스성 및 세균성 눈병 외에도 스트레스, 건조한 실내, 비위생적인 렌즈와 메이크업, 미세먼지 등 다양한 이유로 눈곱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. 눈곱의 양상이 이전과 다르다면 보다 세심하게 눈의 건강 상태를 살펴보세요. 일. 누렇고 끈적한 눈곱, 세균성 결막염, 각막염을 의심해 볼 수 있어요. 우리 눈이 세균에 급성 감염될 경우 방어 메커니즘으로 인해 눈의 분비물 양이 늘어나면서 평소보다 눈곱이 과하게 생성돼요. 평소 위생 상태를 청결히 해주시고 면역력 유지가 필수입니다. 이. 투명하고 끈적하게 실 같은 눈곱, 안구건조증과 알레르기성 결막염을 의심해보세요. 안구건조증은 눈물이 부족하거나 과하게 증발해 발생하는 질환으로 건조한 환절기에 더욱 심합니다. 수시로 인공 눈물을 점안해주시고 스마트폰, 피씨 사용 시 잠깐이라도 눈에게 휴식을 주세요. 만약 가려움증, 충혈, 부종 등의 증상이 동반된다면 알레르기성 결막염 생각해볼 수 있어요. 삼. 투명하고 눈물처럼 흐르는 눈곱, 바이러스성 결막염을 의심해보세요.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은 염증을 일으키지 않아 눈곱색이 투명하고 통증, 출혈, 눈물 흘림, 이물감 등의 증상을 보여요. 특별한 치료 없이 이 주 이내 회복 가능합니다. 다만 전염성이 있는 질환이므로 타인과의 접촉은 피해주세요. 사. 하얗게 눈꺼풀에 끼는 눈곱, 안검염을 의심해보세요. 안검염은 눈꺼풀, 속눈썹 부위에 발생하는 염증성 질환으로 눈꺼풀의 피부와 속눈썹의 기름샘이 세균이나 노폐물로 막히면서 발생하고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주로 호발합니다. 눈꺼풀 주위가 빨갛고 가려움, 이물감 등의 증상을 보여요. 특히 마이봄샘 기능에 이상이 있는 경우 거품 같은 흰 눈곱이 생길 수 있어요. 이때는 온찜질을 해주고 염증이 심할 경우 항균제의 도움을 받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